강원도 강릉과 정선 경계에 있는 백두대간을 백복령에서 삽당령으로 다녀온 산행 영상입니다. 아침 7시에 출발해서 가까이에 있는 자병산은 한라시멘트의 석회석 채취광으로 완전히 파헤쳐져서 송전탑만 남아있고 주변에는 여러 갈래로 길이 나 있어서 무조건 송전탑을 따라가는 게 편합니다. 그리고 석병산 주변의 암릉 이외에는 주로 육산 능선길로 산행하기 아주 편합니다. 그러나 이곳은 카르스트 지형이라 가끔 파인 데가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죠. 이 자료를 가지고 석병산 산행 영상도 꾸며봤습니다.
6시 53분 해발 780m의 백복령에 도착했습니다. 안개가 껴서
여기 잘근잘근 나오세요.
철탑이 양쪽 두 개 있어. 7시 5분 830능선까지 올라왔어. 송전탑 밑을 지나고 있습니다. 845번 내려가네. 채석장 바로 옆을 지납니다. 앞에는 또 송전탑이 나오고요. 7시 13분 두 번째 송전탑 밑을 통과합니다. 43번 송전탑. 임도, 아니 도로가 나오고 도로에서 직진입니다. 송전탑 쪽으로 7시 20분 775m 길 옆에는 무슨 자연 식물 관찰원 같은 게 있네. 43번 송전탑 밑 통과. 7시 30분 855봉으로 870봉이 되네. 870봉 우측에는 감시 산불 감시 송전탑 뒤로 해는 돋아올랐지만 안개하고 나무 때문에 870봉 옆에 있는 송전탑 통과. 870봉 밑에 있는 45번 송전탑 우측으로 735 안부 가까이 지금 지나고 있어요. 715 능선에서 863봉으로 향합니다. 700 안부를 걸어요. 이제 7시 57분 800봉에서 내려와가지고 헬기장에 도착했어요. 8시 12분 765봉 통과. 온길을 뒤돌아보는 겁니다. 저기 송전탑이 있고 저쪽에는 채석장이 있어요. 675봉을 거쳐서 지금 635m의 생계령에 도착했어요. 왼쪽으로는 밭이 보이는 건물에 생계령이고 온길을 뒤돌아봅니다. 저쪽이 철탑이 보이고 720 능선 이제 암봉이 처음으로 나타나기 바위가 시작하고 여기까지 오는 동안 우측으로는 아주 굉장히 심한 절벽이었어요. 8시 57분 830봉에 도착했는데 간식들을 하고 있고 790 능선에서 앞으로 갈 봉우리와 여기 지금 노송군락지에 들어와 있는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형님. 반갑습니다.
담배 안 필 때면 지금 <laughs>
반갑습니다.
뭉게이랑 아니다 이것도. 멋있어. 데리고 살아? 데리고 살리야? 저기 주간 종주 한다고.
790 능선에서 지금 우측 능선으로 모처럼 만에 조망점이 하나 나왔어요. 잡목지대들이 여러 군데 있어요. 우측으로 보는 거예요. 모처럼 만에 멋을 좀 내는 봉우리들이 조금 우측으로 보이는 거예요. 계속되는 35도 이상 경사길을 따라서 860 능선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암봉. 저 아래쪽서부터 이 암봉 봉우리가 보였었어요. 930봉쯤 되는 것 같은데, 예, 바른 쪽이란 바위 절벽이고 935봉입니다. 자, 정능선으로 지금 일행들이 가고 있고요. 그 우측에 있는 계곡과 그 뒤 능선들을 보죠. 저 앞에 가고 있군요. 아주 잠 못 끼는 935봉에 도착해요. 저쪽에 서쪽과 남쪽으로는 마을이 보이고 905 능선에는 늪지대를 통과합니다. 올라올 때 이게 안개가 잔뜩 꼈더니 안개가 이렇게 눈꽃, 이 과연 화면에도 이렇게 반짝이는 게 나타나 줄라는지 모르겠다. 좁은 능선의 우측은 아주 심한 낭떠러지. 10시 40분 900봉쯤 되는 데로 오르고 있어요. 올라오면서 멋은 아는 것 같은 바위 능선이라고 한 데가 이 900봉에서 우측으로 쭉 연결되어 있어요. 10시 8분 900봉에 올라왔어요. 산죽과 졸참나무 능선, 육산 능선을 지나서 앞에 나타난 봉우리들 뒤돌아본 거예요. 저쪽 한가운데 철탑이 보이고, 여기 지금 봉우리 한가운데가 채석장이었었고, 그 밑으로는 이제 능선 계곡을 우리 지금 요 계곡을 뺑 돌아온 건데 저 밑에 도로가 보이네. 10시 24분 860 능선에 있는 고병이재에 도착했는데, 여기서 능선 바른 쪽으로 쉼터 50분, 헬기장은 15분, 백두대간과 석병산이라는 안내판을 고병이재에 설치해놨어요. 고병이재에서 바라본 북쪽 능선 10시 29분 890봉, 우측은 아주 엄청난 낭떠러지요. 895봉 있으면 저 앞에 저기 석병산 같은데 그 너머 봉우리 능선 밑에는 길이 나 있고, 자, 이쪽은 이제 북쪽으로 한번 봅니다.
이쪽은 동쪽이 되겠네요. 조금 전에 봤던 그 지금 보는 건 고병이째에서 저 아래 길 쪽으로 뻗은 그
동쪽 주천천이 흐르는 옥계면 산계리 계곡이에요.
돌로 병풍을 두른 것 같다고 해서 보이는 그 석병산 915봉에 있는 헬기장에 도착해. 헬기장에 있는 안내판 1월봉이 1시간 15분이라고 되어 있네. 헬기장에서 바라본 석병산과 그 왼쪽 능선을 타고 가면 저가 두리봉, 예, 저리 갈 거예요.
고생 많습니다.
역광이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 헬기장을 막 출발하고 있어요. 헬기장에서 석병산으로 건너가는 길이에요. 10시 55분 석병산 밑에 있는 1870봉에 있는 헬기장에 왔어요. 11시 23분 헬기장 출발합니다. 석병산에서 동쪽 능선으로 뻗은 그 바위들이 940 능선이니까 묘가 하나 있네. 다시 그 암봉과 그 암봉 능선을 뭐죠? 동북쪽으로 뻗은 능선 같은데 석병산에서 첫 능선에 올라왔고 앞에 안내 표식이 있네. 헬기장이 여기서 1시간이라고 돼 있어. 저 아래 걸 얘기했나? 이제 1월봉인 석병산 정상은 15분 남았구만. 11시 45분 1045봉에 있는 여기 또 헬기장이야. 11시 48, 1050. 예, 두리봉하고 1월봉 갈림. 자, 여기는 1055 전망대 삼각점이 있고 저 앞이
아, 전주대 보이지? 전주대. 전주대 보이는데 거기 이렇게 된 산 하나 보이지?
여기가 석병산 정.
엄청 왔지?
석병산이 아직
아, 여기서
저 가봤자 아무것도 아니야.
서쪽에서 남쪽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지코도 아니야.
정상은 어딘데? 저기가 정상이야?
아니 뭐 그 옛날에 뭐 다 가본 거지 뭐.
자, 이제 남쪽.
아무것도 아니야.
저거는 우리가 올라온 능선들. 자, 여기 앞에 그 전망대에서 지금 정상 바로 옆에 있는 봉우리로 올라가요. 석병산 정상 봉우리 밑에 아마 불공터 같고 여기 안내판이 있어요. 상황지미골이 2시간 30분 소요된다고 돼 있네. 저 앞에 능선에 길이 있고 중턱에. 자, 여기는 석병산. 밑에는 엄청난 낭떠러지고 왼쪽은 아, 저 뒤로 굉장한 낭떠러지. 저기 우리가 갈 두리봉 있는 쪽이고 여기가 석병산이라는 거네. 석병산.
아, 불안해 죽겠어.
예. 일명 일월봉이라고 하네, 이 정상을.
누가 장난을.
야, 그래도 아버지 찾는 사람 더러 있구나.
글쎄. 석병산에서 북쪽.
저기 정건이 형 우리 여기서 언니.
산도 같지도 않고 그냥 올망졸망하게 그냥 또글또글하게.
언니. 사진 찍어달라 그래.
기가 막히게 생겼네.
있어 이제 그랬다. 이따 끝날 때 이제 내가 하면 돼. 자, 여기가 석병산 1055m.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올라왔던 길인데 저까지 되돌아가서 두리봉 갈림길로 해서 저 앞에 능선으로 해서 두리봉으로 갈 거예요.
아, 그래도 찍으셔야지.
12시 석병산을 출발해서 두리봉으로 갑니다. 1035봉에는 커다란 노송이 하나 있네. 뒤돌아본 석병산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저 위가 정상이었고 두리봉 가는 길이 따뜻한 평전도 있고. 12시 13분 천봉을 막 넘으니까 또 앞에 헬기장이 하나 나타나는구만. 12시 24분 천봉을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앞에는 1033m의 두리봉 정상. 표원복 씨가 써놓은 두리봉 정상의 그 안내 종이요. 12시 32분 1033m의 두리봉 통과. 두리봉 밑 평지. 자, 지금부터는 뭐 이 내려가는 길이 굴곡이 심하지 않고 그냥 평평한 곳으로 해서 뒤돌아본 두리봉. 1시 900능선의 산쭉길을 걸은 가끔가다 이런 아주 오래 묵은 선노송들이 오늘은 경사, 암릉이 거의 없는 아주 비교적 순탄한 그런 전 구간이 그런 등산길이었어요. 1시 16분 870봉 통과합니다. 870봉 올라가고 있어요. 865봉 이제 내려가기 시작. 다시 865봉에 올라서 865봉에는 헬기장. 1시 36분 헬기장서 바라본 석병산 휴식을 마치고 1시 47분 헬기장 출발합니다. 완전히 갈색의 낙엽. 2시 계곡을 만났고 여기 계곡을 따라서 저 도로 있는 쪽으로 내려갑니다. 저 아래 버스가 보이네. 2시 5분 삽당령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690 나오네. 저쪽이 당목령 가는 길이고 당령 저쪽 서쪽으로인가요? 저희는 터널을 만들. 해발 680m 삽당령. 이 시실물이 조금은 흐르는구먼. 삽당령에서 바라본 동쪽 계곡.